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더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공지가 또 있는데요. 컨텐츠 팀이 있어야지 제가 더 영상을 더 자주 올릴 것 같고요. 컨텐츠는 서버를 PMMP 서버인가 그 서버를 열어야 될 것 같고요. 플러그인 같은 거 넣어서 하면 더 재밌기 때문에 그런 컨텐츠 해주시면 제가 더 방송을 많이 많이 할 수 있어요. 컨텐츠 팀이 모집되면은 멤버도 뽑을 거니까 그렇게 알아두시고요. 컨텐츠 팀도 워낙 재밌어요. 그리고 컨텐츠 팀은 건축을 잘하시는 분들한테 좀 넘겨주고 싶네요. 컨텐츠 팀 꼭 와주세요. 왜 이렇게 크냐? 됐다. 빠이.